꽃과 잎을 눌러서 말린 그림을 압화라고 하는데요. 불과 일주일이면 지는 꽃들을 예술작품으로 만들어 반영구로 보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압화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오선덕 명인을 신효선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색깔별, 계절별로 정리된 백여 가지 꽃들이 말린 채 보관돼 있습니다. 옥수수잎, 냉이 씨앗, 메론 껍질 등 곱게 말린 식물들도 있습니다. 오선덕 명인은 이십 년간 꽃과 식물들을 눌러 만든 다양한 압화 작품을 만들어 왔습니다. 액자뿐 아니라 가구, 액세서리, 컵, 스탠드, 부채 등 생활용품과 접목한 작품들이 작업장 내 즐비합니다. 결혼식 부케나 세례식, 졸업 등 의미 있는 날의 꽃다발을 평생 간직하기 위해 압화를 의뢰하는 고객들도 많습니다. 오선덕 명인은 꽃을 채집하고 누르고 말리며 다듬는 일곱 가지 과정을 거치다 보면 매 순간 창조주를 찬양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볼 때마다 항상 감탄을 하죠. 야, 진짜 하나님이 이렇게 아름다운 색을 만드시는구나. 한 가지도 아니고 그 같은 하얀색도 다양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역시 하나님은 대단하셔.
그는 같은 색깔의 꽃이라도 어느 계절에 피느냐에 따라 색감이 다르다고 말합니다. 봄꽃은 화려하고 선명하며 여름꽃은 푸르르고 가을꽃은 은은한 아름다움이 있다는 겁니다. 오명인은 누구나 좋아하는 꽃을 전도의 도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건네기 쉬운 책갈피나 작은 액세서리는 노방전도 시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는 인기 품목입니다. 선물이 필요한 선교지에도 알맞은 용품들을 제작해 선교사들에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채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에 특히 뭐 아프리카나 이런데 더운 지방에 가시는 선교사님이 계시면 어, 제가 그곳에서 전도 활동 하시면서 선물을 해야 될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좀 선물로 드리기도 하고 좀 그런 복음의 일에 관해 쓰여지는 그런 일들이 이제 많이 하고 싶어요.
압화 작품 중에는 독도를 형상화한 그림도 눈에 띕니다. 한입 한입 정성 들여 꽃잎으로 표현한 독도는 오명인 부부가 직접 독도를 방문해 실제 느낌을 살려 만든 작품입니다. 기독교인은 나라를 사랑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지난 이천십 년부터 제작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땅인데 음, 남의 나라에서 자기 땅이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뉴스도 많고. 그래서 아, 우리나라라는 그 표기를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어, 어떻게 표현을 해볼까라는 생각들이 이제 독도 그림을 하게 되고 저작권을 만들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꽃을 통해 사랑과 기쁨이 받는 이들에게 함께 전해지기를 바라봅니다. 씨지엔투데이 신효선입니다.